이제는 항쟁이다. 제가 주인이 아니라 심부름, 제가 주인이 아니라 심부름꾼인 줄도 모르고 주인 행세를 하는 어느 얼치기 때문에 나라가 엉망이다. 국민이 먹고 사는 문제에는 지독히도 무관심하면서 제 배불리는 데에는 지독하게 집착하는 몰입에 입만 열면 법치를 부르짖으면서도 본인과 가족, 지인들은 그 법 위에 있고 제 민족에게는 전쟁도 불사하겠다며 으르렁대면서 미국과 일본은 상전 모시듯 하며 개노릇을 하는 매국노. 곁에 두는 사람이라고는 저랑 꼭 같은 간신배들 뿐. 국민을 설득할 논리가 없으니 휘두르는 건 낡아빠진 극우 반공 이념뿐. 더 이상은 못 살겠다는 말이 이승만 자유당 시절에나 나왔던 그 말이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서 다시 터져나온다. 이제는 항쟁이다. 무책임과 기만이라는 살인 동기로 숨막히게 쓰러져간 이태원 참사 희생자들의 한 맺힌 절규다. 이제는 항쟁이다. 진짜 폭력배들의 폭거에 맞서 스스로 촛불이 된 양회동 열사의 피해의 외침이다. 이제는 항쟁이다. 쏟아지는 장대비 속에 앉아 함께 촛불을 들어줄 이 기다리고 손가락이 굽어드는 한겨울 강추위에도 발을 동동 굴러 승리의 뱃노래를 부르는 촛불 국민의 간절한 염원이다. 이제는 항쟁이다. 왜구의 야만적인 침략에 맞서 분연히 낫과 죽창을 들었던 그 손에, 제국의 군홧발 앞에 당당히 총포를 들었던 그 손에, 독재의 서슬퍼런 칼날에 맞서 굴함 없이 화염병과 짱돌을 들었던 그 손에 이제는 촛불을 들고 나서자. 언제나 세상을 굴려온 역사의 주인답게 촛불로 세상을 바꾸자. 항쟁으로 나라를 구하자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